내가 사는 현재를 중심으로 직면하고 있는 위기가 무엇인지에 대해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소개하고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도약하기 위한 나와 사회의 역할에 대해 제시하시오입니다. 다음은 서론, 본론, 맺는 말 순서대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저출산, 실업률 증가와 시장의 불안, 불안정, 사회적 불평등과 양극화 심화, 경쟁 만능주의, 정치적 갈등, 자살률 증가, 그리고 급변하는 사회 변화 속에서 공동체 의식 약화라는 다양한 사회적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이런 위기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다양한 고전 인문학 작품들의 핵심 메시지를 통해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알아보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통찰을 하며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도약하기 위한 나와 사회의 역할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경험을 통해 현재 직면하고 있는 이 시대의 위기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간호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병원 실습 당시 의사들의 파업으로 인해 환자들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의료 현장에서 벌어지는 극심한 갈등은 환자들의 고통을 가중시켰고 생명까지 위협했습니다. 예비 간호사로서의 사명감과 현실적인 어려움 사이에서 갈등을 느꼈습니다. 사 학년이 되어 병원에 취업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취업 시장은 더욱 어려워졌고 취업을 준비함에 있어서 제갈량, 조조, 유비처럼 뛰어난 지혜와 전략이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지혜와 전략을 바탕으로 취준생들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다른 지원자들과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의 학교에서 간호학을 전공하기 전 치과위생사로 치과에 취업하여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직장에서는 개인의 성과를 중시하며 이는 동료 간의 경쟁을 심화시킵니다. 제가 경험한 이 사회는 유물론에 근거한 자본주의의 폐해가 만연한 사회였습니다. 이는 물질 만능주의로 이어졌습니다. 개인의 사익 추구가 극대화되면서 공동체 의식은 점차 약화되고 사회적 불평등과 약-, 양극화는 심화되었습니다. 성서의 사랑과 불경의 자비는 모든 생명의 평화와 안녕을 위한 가르침입니다. 이와 같은 성서에서 강조하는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 타인을 위한 봉사와 자비를 통한 사랑의 실천, 대장경에서 강조하는 무소유와 자비심의 정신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의 주인공들처럼 권력에 대한 탐욕, 욕망, 질투, 배신과 복수 등의 인간의 본성을 면밀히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불평등과 양극화 심화, 경쟁 만능주의, 저출산, 자살률 증가, 공동체 의식의 약화 등의 위기를 극복하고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고전들의 통찰을 되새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통찰에 대해 발표하고자 합니다. 먼저 대장경에서는 탐진치를 경계하고 자비심을 강조합니다. 대장경의 열반경 범행품에 의하면 모든 보살과 여래의 근본은 자비, 자비심이며 이것은 진실에서 헛되지 않고 선한 일은 진실한 생각에서 일어난다. 진실한 생각은 곧 자비심이며 자비심은 곧 여래다. 즉 모든 선행의 근본인 자비심을 요구합니다. 현대사회는 경쟁을 부추기고 이기주의가 만연하며 공동체 의식이 약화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는 불교의 근본인 자비심을 갖고 서로 돕고 베푸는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성서에서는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의 사랑의 가르침을 전합니다. 개인의 유익이 우선시되는 이기주의적 생각에서 벗어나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하고 타인을 위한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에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즉, 조건 없는 인류애적 사랑을 실천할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갈등과 불평등, 이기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을 실천하고 성서를 통해 자신을 성찰해야 합니다. 저는 이제껏 부모님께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 덕분에 저는 많은 도움과 따뜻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 사랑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주변을 돌보고 이웃사랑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나눔과 사랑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배려와 관심은 이웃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성서의 실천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서로 돕고 협력하는 사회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정의란 무엇인가에서 마이클 샌델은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미덕을 키우고 서로가 토론을 통해 합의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현대사회의 위기 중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출산과 육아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고 공동체 차원의 경제적 지원과 사회적 배려를 통해 개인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공산당 선언에서 마르크스는 자본주의의 사회적 불평등과 양극화를 비판하고 공정한 사-, 자원 분배와 경제적 평등을 강조하며 사회개혁을 주장합니다. 마르크스의 주장과 같이 자본주의에는 한계가 있지만 폭력적인 혁명보다는 평화롭고 지속 가능한 민주적인 방법을 통해 사회를 개혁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사회적 불평등을 극복하기 위해서 사회복지 확대, 무상교육, 아동노동금지, 도시와 농촌의 격차 감소, 정의롭고 효율적인 분배 시스템 구축 등을 통해 사회적 불평등과 양극화를 완화시켜야 합니다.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에서 오셀로, 햄릿, 맥베스, 리어왕을 통해 인간의 죄된 본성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 속에서 인간의 도덕적 갈등, 탐욕과 배신, 이기심, 권력과 욕망 등은 여전히 이 시대에서 중요한 문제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극을 반면교사 삼아 욕망을 통제하고 성찰하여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토-, 타인을 배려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역사란 무엇인가에서는 역사를 통해 현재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며 역사는 현재의 사회와 과거 사회의 대화로 과거의 관습과 교훈을 미래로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시대의 문제는 과거에도 존재했던 문제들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 시대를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하고 이는 과학, 기술과 사회혁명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하비의 혈액순환의 원리와 같이 인체의 순환 과정처럼 우리 사회도 건강하고 균형 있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소통이 필요합니다. 양자론의 물리적 기초와 같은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환경오염, 전쟁, 산업재해, 인간 존엄성의 훼손 등과 같은 문제를 야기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문제가 야기되지 않도록 칸트의 주장처럼 보편적인 도덕 원칙에 따라 과학 연구와 개발을 책임감 있게 진행해야 하며 기술 발전이 인간 존엄성과 환경을 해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도약하기 위한 나와 사회의 역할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도약하기 위한 나의 역할로 첫째, 성숙한 시민의식이 있습니다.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적 정의에 따라 국민 개개인의 국민의식이 성숙해야 합니다. 개개인이 국민의식을 성숙시켜서 미덕을 키우고 공동선을 고찰해 나갈 때 사회 전체가 공정한 법적 제도와 구조적 변화를 통해 경제적 평등과 정치적 협력을 실현하여 민주사회로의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둘째, 시민으로서의 적극적 참여입니다. 정치, 사회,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정치에 참여하고 현대사회의 문제점을 인식하는 비판적인 토론을 통해서 정의로운 선택과 공정한 결정을 내린다면 우리 사회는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이타적 사랑과 자비심입니다. 사랑과 자비심을 가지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협력한다면 서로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공동선을 고민하는 정의로운 사회가 될 것입니다. 정의로운 민주사회로 도약하기 위한 사회의 역할은 첫째, 사회복지 시스템 구축입니다. 질병, 노화, 빈곤, 실업, 장애 등으로 어려움에 처한 사회 구성원들을 보호하고 모든 국민의 건강한 삶과 복지 향상을 위해 사회복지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둘째, 평등하고 공정한 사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균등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경제적, 사회적 배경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공평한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미래의 의료인으로서 강동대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핵심 술기를 바탕으로 고전이라는 무기와 제삼 외국어 능력을 활용하여 세계 무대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졸업 전에 이러한 기회를 얻게 된 것은 제게 큰 행운이며 책 속에서 얻은 지혜를 제 경험과 융합하여 국제 경쟁력을 갖춘 강동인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값진 기회를 주신 총장님과 골든벨 도전을 격려하며 자신감을 북돋아 주신 지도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